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EVERYDAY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경기 아주 우리가 시원하게 승리를 거뒀고, 하지만 이겼지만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방송 준비해봤습니다. 자, 키움전 어제 경기였죠. 한승혁 선수가 상당히 부진한 투구를 보여줬고요. 그로 인해서 한화이글스는 고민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페냐 선수, 산체스 선수, 그리고 문동주 선수로 이어지는 1, 2, 3 선발은 어느 정도 리그 전반적으로 운영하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굉장히 상위권의 선발진을 갖췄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하지만 네 번째, 다섯 번째 선발, 지금 김민우 선수가 이탈해 있는 상황에서 이 부분이 굉장히 고민스러워요. 지금 한승혁 선수 같은 경우는 제구도 물론 원래 제구력 문제가 있는 선수이기도 했지만 지금 본인의 장점인 구속도 어제는 저하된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무래도 본인의 장점이었던 구속이 저하되다 보니까 더 이제 보더라인 피칭을 의식하는 모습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원체 좋지 않은 제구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타자들을 압도하지도 못했고, 원래 좋지 않았던 제구력마저 흔들리다 보니까 많은 안타를 허용하는 모습이었고, 3회에는 급기야 볼넷과 몸에 맞는 볼들이 섞여지면서 큰 위기를 자초하기도 했죠. 어제 사실 진짜 3회에 그렇게 막았기에 망정이지 점수차가 더 벌어졌으면 힘들어졌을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한승혁 선수를 제외한 4, 5 선발 후보로는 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우리의 버팀목 장민재 투수입니다. 장민재 투수 올 시즌 33살 시즌을 맞이하고 있고요. 지금 퓨처스리그에 내려간 이후의 기록들이에요. 평균 자책점 0.56이고요. 1승에 퀄리티 스타트 2회, 16이닝을 소화하면서 자책점이 한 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16이닝 동안 탈삼진을 17개나 잡아냈다. 장민재 투수가 페스트볼 구속이 그렇게 높지 않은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삼진을 잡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포크볼, 페스트볼과 포크볼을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좋은 제구력을 갖춘 투수이기 때문인데요. 1군 무대 이제 데뷔가 얼마 남지 않았고 아마도 주말 SSG전에 첫 선발로 나갈 모양이에요. 사실 KBO 리그의 4, 5 선발이면 평균 자책점 3점대 후반에서 4점대 초반, 그리고 이닝을 한 5이닝 정도만 잘 소화해줘도 쓸만하다라는 평을 받을 수 있거든요. 장민재 선수가 한 5이닝 2실점, 간혹 5이닝 3실점 뭐 이 정도로 잘 경기를 막아주는 그런 투수로 올 시즌 후반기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역시나 그러기 위해서는 주자들을 많이 쌓아놔서는 안 되겠죠. 장민재 투수는 피홈런이 많은 투수입니다. 그렇다면 그 앞에 주자를 쌓아놓지 않고 최대한 솔로 홈런으로 막아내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장민재 선수에게 연속 안타는 그렇게 쉬운 미션은 아닙니다. 하지만 역시나 장민재 선수도 보더라인 피칭을 계속 의식하는 투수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볼넷을 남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볼넷, 볼넷, 홈런, 이게 가장 안 좋은 모습이거든요. 장민재 투수가 이번에 이제 1군에 올라와서는 SSG와의 이제 데뷔전부터 경기를 치를 텐데, 부디 이 볼넷 내주지 않고 본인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6월 초에 2군에 내려간 뒤 오랫동안 못 봤는데 장민재 선수 굉장히 보고 싶고요. 자, 그 다음 김서현 선수입니다. 김서현 선수 어제 이제 퓨처스리그 경기 리뷰를 잠깐 해보자면 사실은 투구폼도 바뀌었습니다. 투구폼도 이제 상체를 세우는 투구폼으로 바뀌었고 1, 2회 투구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봤거든요. 빗맞은 안타들이 좀 나왔고 그리고 2회 수비들이 너무 못해줬어요. 이민준 선수 그리고 김건 선수가 수비에서 실책성 플레이를 연속 가져가면서 투구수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2회까지 거의 49에 육박하는 투구수를 기록하다 보니까 김서현 선수가 아무래도 어제 많은 이닝을 소화를 하지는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구위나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좋았고 어제 4.2이닝을 소화하는 동안에 투구수 92개 소화했습니다. 92개 던졌는데 이게 다 이제 수비 실책들로 인해서 투구수가 늘어난 부분이고 볼넷도 하나밖에 내주지 않았어요. 피안타는 좀 많았습니다. 피안타가 8개였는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다 빗맞은 안타들이 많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김서현 선수가 구위적으로는 걱정할 부분이 아니었고 4.2이닝 동안 탈삼진도 4개를 솎아냈습니다. 역시나 제구가 된다면 탈삼진 능력이 출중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곧 아마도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를 할 거예요. 뭐 퓨처스에서 한두 경기 더 던질 수는 있겠지만 김서현 선수는 결과적으로 후반기에 우리 팀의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해야만 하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1군에서 결국은 경험을 쌓아줘야 되는 선수예요. 아마도 지금 팀의 플랜에도 김서현 선수는 퓨처스 경기가 아닌 1군의 무대에 올라와서 후반기에 선발로 등판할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오랫동안 보이지 않았던 한승주 선수가 어제 키움전 마지막 투수로 등판을 해서 잘 던져줬죠. 한승주 선수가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왜 한승엽보다 훨씬 안정적인 투수인데 선발로 쓰지 않느냐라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보시는 기록은 이제 1군에서의 기록입니다. 41.1이닝 동안 피안타율이 굉장히 높아요. 2할 8푼 5리인데 문제는 뭐냐면 우타자 상대의 피안타율은 한 2할 4푼, 2할 3푼 정도에서 형성이 되는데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3할 2푼을 넘어가고 있어요. 물론 어제 경기가 반영되지 않은 수치이지만 그런 측면에 봐서 봤을 때 한승주 선수가 슬라이더, 스위퍼 이런 구종은 좋지만 좌타자를 상대하는 체인지업의 완성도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도 많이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해서 아마 내년 시즌 정도부터는 선발의 어떤 한 축을 담당하거나 선발 로테이션 경쟁에 뛰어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 생각에는 올 시즌에는 한승주 선수가 뭐 승리조 혹은 뭐 추격조 아주 중요한 상황에서 나오는 long relief middleman 역할로 경기에 출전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가끔씩 선발 등판, 땜빵 선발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오랫동안 보이지 않은 남지민 선수. 남지민 선수 마지막으로 본 게 한화이글스 막 8연승하고 이럴 때 마지막 투수로 나와서 막 잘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때가 이제 7월 초였거든요. 그게 마지막 등판이었고 2군에서는 6월 14일 경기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즉 지금 오랫동안 경기에 뛰지 않고 있어요. 남지민 선수가 지금 구조적으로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퓨처스리그에서도 선발 수업을 조금 쌓아야 되는 선수고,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지금 2군에 있는 뭐 박준영이나 정희왕 선수에 비해서는 1군 무대에서 결국 이 선수 보여준 게 있었잖아요. 물론 좋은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아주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었지만 어쨌거나 1군 무대의 경험이 있다. 그리고 지난 시즌 선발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수행했던, 로테이션을 정규적으로 돌았던 경험이 있었다라는 측면에서 남지민 선수도 충분히 뭐 대체 선발 요원으로 고려해 봄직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건강이 잘 돌아와줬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박준영 선수입니다. 문동주 선수 데뷔 동기이기도 하죠. 이 선수 지금 퓨처스에서의 기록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평균 자책점 4.40이고요. 이닝이 28.2이닝 소화하는 동안 삼진은 34개예요. 삼진 잡는 능력 하나는 대단합니다. 근데 이제 볼넷이 문제예요. 이 선수는 28이닝 동안 21개의 볼넷이니까 볼넷 개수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1군에서 던졌다가는 진짜 방화범이 될 확률이 높아요. 박준영 선수는 이 제구만 잘 잡아낸다면 본인의 구위에 비해서도 탈삼진 능력이 굉장히 좋은 투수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선수인데요. 부디 잘 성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정희왕 선수입니다. 우리가 이제 정희왕 선수 생각하면 퓨처스 경기에서 7이닝 노히터 기록했던 그 투수로 기억을 하실 텐데요. 어떤 투수냐라고 보시면 지금 이제 기록 한번 살펴보시죠. 3.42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고요. 3승의 퀄리티 스타트 한번, 이게 이제 그 노히터 경기였죠. 50이닝 동안 탈삼진이 29개, 볼넷이 31개. 딱 느낌 오시죠? 예, 볼삼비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탈삼진보다 볼넷이 많을 정도예요. 이 부분을 잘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군 레벨에서 50이닝인데 29개밖에 탈삼진을 잡지 못했다라는 건 이 선수가 아무래도 구위적으로나 혹은 본인의 구위를 활용하는 측면이 아직 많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제 한승혁 선수의 투구를 보고 우리 팀의 어떤 미래 선발 자원, 앞으로 나올 선발 투수들 후보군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한번 듣고 싶고요. 오늘 저녁에 또 승리 이후에 리뷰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